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심리학 시간의 첫 번째 시간이죠. 자, 백오십오 페이지 여러분들 펴시고요. 특성 요인 이론의 재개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특성 요인 이론이라고 하면은 우리 상담학 시간에도 배웠죠. 그래서 상담학 시간에도 다루었기 때문에 어, 이 심리학에서는 조금 추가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성 요인 이론이라고 하면은 뭐예요? 검사를 통해서 그것에 대해서 검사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검사를 통해서 어떻게 그 내담자에게 맞는 직업을 어떻게 해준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심리검사가 굉장히 중요한 어, 요인 이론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특성 요인이라고 하면은 반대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겠죠. 반대되는 특성, 아, 반대되는 이론이 뭐예요? 내담자 중심의 이론이겠죠. 자, 내담자 중심의 이론이라고 하면 또 생각나야 되는 게 민주주의적 상담 이론이라고도 얘기하고 인간 중심적 상담 이론, 너와 나와의 관계, 그 다음에 뭐예요? 정서적 이론을 강조하고 있다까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는 거죠. 자, 특성 요인 이론을 대표하는 학자, 여러분들 개요에 보시면 파슨스라고 나와 있죠. 파슨스라는 사람은 상담의 효시라고 얘기하죠. 상담의 효시. 자, 그 다음에 파슨스를, 파슨스의 이론을 이어받아갖고 한 사람이 윌리엄스입니다. 자, 그래서 특성은 개인의 특성과, 자, 요인은 직업에서 요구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두 개를 매칭시켜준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어, 두 번째 보면은 파슨스가 주장한 특성 요인 이론의 핵심 개념은, 자, 여러분들 보시면 사람과 직업을 짝지어주는 매칭이다라고 되어 있죠. 자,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특성, 어, 사람이 가지고 있는 흥미, 성격, 가치관 이런 것들에 대한 특성을 가지고, 자, 직업에서 요구하는 요인과 어떻게 매칭이 된다면 그 사람은 그 직업에서 성공을 할 것이고, 그리고 그 직업을 계속적으로 이어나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자, 즉 개인의 분석, 자기 분석을 통해서 직업 분석, 과학적 조언 등을 통한 매칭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직업적 요인을 찾아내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매칭이라고 하면서 또 다른 말로는 삼 요인이라고도 하죠. 여러분들 기억을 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볼게요. 개인이 가진 모든 특성을 심리검사 등의 객관적인 수단에 의해 밝혀내고 각각의 직업이 요구하는 어, 요인들을 분석하여 개인의 특성에 적합한 직업을 선택하게 하는 것이다.
개인의 특성과 어떻게 직업에서 요구하는 요인을 어떻게 연결시켜 준다면 그것을 직업을 선택하게 하는 것, 매칭시켜 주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다섯 번째 볼게요. 흥미, 지능, 적성, 성격 등 표준화 검사의 실시와 결과의 해석을 강조하는 직업 상담이 특성 요인 이론의 특징입니다. 그렇죠? 자, 특성 요인 이론의 주요 내용을 보신다고 하면, 자, 특징 볼게요. 개개인이 신뢰할 만하고 타당하게 측정될 수 있는 고유한 특성의 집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고유의 특성의 집합이라고 하면은 뭐예요? 흥미, 적성, 내담자의 흥미, 적성, 가치관 이런 것들에 대해 개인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들을 어떻게 인정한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것들의 집합이라고 하면. 두 번째, 모든 직업은 그 직업에서 성공을 하는데 필요한 특성을 지닌 근로자를 요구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그 직업에 성시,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뭐예요? 성실함도 있어야 되고 책임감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요구한다라고 하는 거죠. 직업에서 요구하는 요인을 말하는 거죠. 자, 세 번째, 직선적인 과정이며 매칭이 가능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거는 뭐예요? 특성 요인 이론은 직선적인 거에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직선적인 거에 있다라고 하면 현재 검사를 통해서 자, 검사를 통해 자, 현재의 위치를 파악을 하는 거죠. 자, 현재의 위치를 파악하고 미래, 미래에 어디까지, 어디까지 발전할 수 있다. 뭐예요? 예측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어디까지인지 예측 가능한 특성 요인 이론의 직선적인 과정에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직선적인 과정이 아니라고 하면은 뭐예요? 곡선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자, 곡선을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검사를 통해서 자, 여기에 와 있는데 미래가 예측 가능하다라고 그랬는데 예측 가능하다라고 해서 어떻게 밑에 가서 이것보다 더 떨어져 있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쵸? 그래서 어디까지인지 예측 가능할 수 있게끔 만든 게 특성 요인 이론의 직선적인 과정에 매칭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네 번째 볼게요. 개인의 특성과 직업의 요구에, 요구 간에 매칭이 잘 될 수 있도록 성공의 가능성이 커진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렇다고 하면 뭐예요? 자, 즉 개인의 특성과 직업에서 요구하는 요인과 두 개를 잘 매칭시킨다면 연결이 잘 되면 될수록 어떻게 성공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직업과 사람을 연결시키기 매칭 이론을 얘기하는 거고, 여섯 번째 상담자의 역할은 교육자의 역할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고삼 선생님들이 생각한다 하면 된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특성 요인 이론은 뭐예요? 지시하는 거죠. 지시적 상담 이론입니다. 그래서 어, 점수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라고 어떻게 얘기를 해주는 거죠. 자, 일곱 번째, 미네소타 대학의 직업 심리학자들이 이 이론을 근거한 각종 심리검사를 제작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볼까요? 여덟 번째. 자, 내담자의 정보를 제공하고 학습 기술과 사회적 적응 기술을 알려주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사례 연구를 상담의 중요한 자료로 삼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건 뭐예요? 검사를 통해 얻은 객관적인 자료를 어떻게 삼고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너무 명, 너무 맹신하게 된다면 어, 안 좋, 안 좋다라는, 아, 맹신하게 되는 경우가 이 특성 요인 상담 이론에 어, 가지고 있는 단점 중에 하나인 거죠. 자, 십 번 볼게요. 직업 선택에 일회적인 행위로 간주한다. 자, 일회성으로 끝날 수 있다라고 얘기했죠. 윌리엄스라는 사람은 대학에서 어, 이 심리검사, 심리에 대한 것들을 어, 가르치는 사람이었죠. 자, 그랬는데 학생이 와서 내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했을 때 어, 검사를 통해서 아, 너는 이렇다라고 하니 학생들이 그 이후에 와서 뭐 상담을 재상담을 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고 딱 일회성 검사를 하고 결과를 통보받고 이런 걸로 끝난다는 거죠. 그래서 일회성으로 간주하고 있고, 자, 모든 사람들은 자신에게 옳은 하나의 직업이 존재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심리검사 이론과 개인차 심리학에 그 기초를 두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모든 사람들은 나름대로의 개인의 특성이 있죠. 그러한 특성들이 갖고 있는 개인차를 특성 요인 상담 이론에서는 인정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볼게요. 특성 요인 상담, 직업 상담 시 상담사가 지켜야 할 뭐예요? 상담의 원칙에 대해서 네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네 가지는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겠죠. 자, 내담자에게 강의하려 하거나 거만한 자세로 마-, 말하지 않는다. 이건 상담의 기본이죠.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건 상담의 기본입니다. 아무리 지시적인 상담이라고 해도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간단한 어휘를 사용하고 내담자에게 필요한 정보만을 제공해야 하는 거고, 자, 어떤 정보나 해답을 제공하기 전에 자, 내담자가 정말로 그걸 원하는지, 뭐예요? 알고 싶어 하는지 하기, 확인을 한 후에 그 정보를 제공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상담사는 자신이 내담자가 지니고 있는 여러 가지 태도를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되는 상담의 네 가지의 원칙이 있습니다.
자, 윌리엄스의 특성 요인 이론을 보면은 윌리엄슨의 상담 과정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단계를 꼭 외워두시라고 했죠. 뭐예요? 음, 분석, 종합, 진단, 예후, 상담, 추수 상담까지, 추수 지도까지 여섯 단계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분석을 보면은, 자, 분석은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으로 자료를 가지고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자료를 모으는 것, 정보를 모으는 것을 윌리엄스의 첫 번째 단계인 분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두 번째 종합 뭐예요? 자, 자료를 모았으면, 분석을 통해서 자료를 모았으면 어떻게 그 자료를 요약하고 정리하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 여러분들이 좀 끝쪽에 보시면 내담자의 강점과 약점을 확인할 수 있도록 자료를 요약하고 정리해야 한다라고 하죠. 자, 이거를 종합의 단계라고 합니다. 자, 세 번째 뭐예요? 진단의 단계이에요. 자, 진단의 단계는 윌리엄스의 단계 중에 여섯 가지의 단계 중에서 상담 과정의 단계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여러분들이 또 주의 깊게 조금 더 봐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진단의 개념이라고 하면은, 자, 감, 강점과 약점에 대한 판단을 근거로 추론을 하는 과정이에요. 자료를 수집하고 요약해서 정리를 했다면, 자, 강점과 약점에 대해서 정리를 했다면 그것을 판단으로 해서 추론하는 과정을 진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진단 과정에는 첫 번째 뭐예요? 문제를 확인하는 단계와 그 원인을 찾는 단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진로 선택의 문제는, 윌리엄스의 진로 선택의 문제는 네 가지의 유형이 있습니다. 우리 상담학 시간에 세 번째 시간에 배웠을 거예요. 자, 그래서 상담학 시간에 세 번째 시간에 배운 뭐 윌리엄슨, 보딘, 크롬, 크르츠라고 해서 이 세 가지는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고 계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억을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네 가지, 네 가지의 문제를 네 가지의 유형으로 진단을 했습니다. 첫 번째 뭐예요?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은 무선택입니다. 아, 나는 아무것도 뭐 이것 아무 생각이 없는 거죠. 이것도 안, 안 선택을 안 하고 저것도 선택을 안 하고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어, 진로 선택에는 관심이 없고 굉장히 흥미거리 위주의 관심을 쏟는 경우가 아직 결정하지 못했다라고 얘기하는 경우 뭐예요? 무선택이라고 합니다. 문제 유형을 무선택이라고 했고, 두 번째 유형은 불확실한 선택입니다. 자, 선택을 하기는 했는데 이 선택이 맞는지, 이 부분에 내가 흥미와 적성이 있어서 내가 잘 할 수 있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의심하는 게 이제 불확실한 선택이라는 거죠. 자, 끝쪽에 볼게요. 섣부른 선택, 교육 수준의 부족, 자기 이해의 부족, 직업 세계에 대한 이해 부족, 실패에 대한 두려움, 친구와 가족에 대한 걱정, 자신의 걱정 등에 대한 불안의 요인 때문에 의심하는 경우가 불확실한 선택입니다. 자, 문제 유형의 세 번째 보면 뭐예요? 세 번째, 어리석은 선택 뭐예요? 현명하지 못한 선택이라고도 얘기를 했죠. 자, 어리석은 선택은 사람들이 성공 가능성에 대한 증거가 조금만 있어도 그 진로를 선택하기 쉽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나한테 조그만한 뭐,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럼 그거를 바로 선택을 한다는 거죠. 음, 그런, 그런 건데 이 진로 선택을 하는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몇 가지예요? 여덟 가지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자, 여덟 가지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뭐 목표와 맞지 않는 적성을 가지고 뭐 선택을 했거나 흥미와 관계없는 목표를 가지고 선택을 했거나 직업 적응에 어렵게 하는 성격을 갖고 있는데 선택을 했거나 입문할 기회가 아주 적은 직업을 선택을 했거나 뭐 이런 경우들 여러분들이 쭉 읽어보시면 되는데 이런 경우들이 이제 어리석은 진로 선택을 하는 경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윌리엄스의 네 번째 유형 뭐예요? 흥미와 적성의 불일치라고 얘기를 하죠. 자, 흥미와 적성 사이의 불일치라고 하면은, 자, 윌리엄스는 앞에서 말했듯이 대학생을 상대로 면담을 했는데 뭐예요? 면담을 해보니까 어떤 학생이 방학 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지난번에도 이, 이, 이 예문을 들었는데, 음, 방학 때, 음, 판매 아르바이트를 한 거예요. 판매 아르바이트를 해서 뭐 윌리엄스한테 이렇게 뭐 얘기를 하죠. 교수님, 저는 어, 방학 때, 어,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판매하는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판매 일 등을 해서 뭐, 뭐 인센 같은 거를 받았다라고 얘기하죠. 더 보너스를 더 받았다. 너무 기쁘다. 막 이런 얘기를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판매왕 이, 이, 이 정도까지 해서 내가 이런 거를 받았다라고 했는데 근데 저는 공무원이 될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이것은 뭐예요? 흥미하고 적성하고의 불일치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상담 과정의 단계 네 번째 단계 뭐예요? 예후예요. 예후. 예후는 또 다른 말로 처방, 처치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 가용한 자료와 진단을 근거로 상담자가 내담자의 미래 적응